하나 붙었잖아.
뒤에도 있는데?
십 방향 봐야 돼, 십 방향.
야, 이팔오, 이팔오에도 있어. 이팔오 능선.
아, 뭐야, 누가, 누가 이렇게 쏴?
권총, 붕대, 연막망 사용, 네 명 합kill당 백 개, 이 코인 합산, 노치킨, 오케이! 야, 신총 권총 들으면 되잖아. 신총 권총.
그지 그지 그지. 근데 그거 잘 안 나오잖아.
어, 어추, 어추억한 미션.
그치, 그치.
아,
야, 여기 내 집 이 층.
아, 권총 먹었다.
나 권총 먹어. 어떡할래? 갈래? 어떡할래?
갈래? 세 명, 세 명 다 먹었자.
체육관 바로 조지러 가자.
아, 드링크 먹으면 안 되지?
감사합니다.
아, 드링크 안 되지. 기다려봐. 간다. 같이 가야 돼, 같이, 얘들아.
이 집, 이 집이다, 이 집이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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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 집이야, 이 집. 어. 문 열어, 문 열어.
가봐, 가봐. 몸바해, 몸바해, 봐. 가봐.
가라, 밀탱크!
부산 목골시장님
나왔다.
오른쪽, 오른쪽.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나갔어, 나갔네.
누가 킬 일 등 못해서 성태한테 콩갈.
씨발, 누가 나, 누가 나 왜 때려?
비비비, 기절, 기절, 기절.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 새끼도 권총인데?
스위치인데?
나이스, 플랫폼 정리.
체육관 조지자. 뭐야, 차 탔다.
뭐야, 차.
도로가 지나간다, 이거. 지나간다, 일로 와봐.
우리 앞에 온다. 우리 앞에, 나, 내 앞에, 내 앞에, 스포츠카 내 앞에. 야, 에이케이, 문명이, 문명이 좆된다? 문명이냐? 야, 와, 이거
나이스.
나 뭐야, 뒤에 쏜다.
아프리카 티비인데?
사이다도 나왔다. 아, 뭐야? 아닌데?
연마.
맞나?
내 앞에 하나.
음.
아래 밖에 있어, 밖에 있다. 내려가면 죽을걸? 밖에 있다. 분명 맞았다.
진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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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붕대 좀, 붕대 영장.
어차피 못 먹어, 어차피 못 먹어. 천천히 해. 와, 한 건데.
야, 아,
두 발, 두 발, 두 발. 세 발, 세 발, 개피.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여기, 여기 안에. 잡았어, 여기.
네.
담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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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팔십오 담벼락.
기절.
기절 담벼락 스카 기절.
왼쪽.
온다. 잠깐만, 저
온다, 온다. 조용히 봐. 내 쪽, 내 근처.
아!
근데, 근데 머리, 머리 한 대
숨어봐, 숨어봐, 숨어, 숨어, 숨어.
빠빠빠빠빠.
내가, 내가, 내가 살릴게. 걔만 봐줘.
사평부터 사평부터.
어, 내가, 내가 맞으대. 해봐, 해봐. 이거 빼봐.
들어와, 일단 지상.
저 있다. 안 돼도, 안 돼도, 뭐, 사고해.
다 같이 가, 다 같이.
나.
나이스!
나다! 사페 형 같이 댕겨야 된다고. 몇 번을 말해.
가는 중.
아, 짜증나게 하네, 진짜.
아, 아, 조, 아, 조, 아, 조끼 좀 있다. 조끼가 없어.
조용! 조용 씨.
어, 야, 잠깐만, 잠깐만, 담벼락 사운드.
내 방금
뭐야? 내 앞에, 내 앞에. 떼다, 떼다, 모텔로 떼다, 모텔로 떼다, 박마랑전 도망간다. 담벼락.
아, 억텐 브리핑 오지네.
아, 말 안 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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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너무 싫어.
아 근데 같이 다니라며.
아, 형, 아, 같이 댕겨야 된다니까.
아, 네.
아, 왜 말하다 존나 열받게 해, 돼지 새끼가 진짜 아까부터.
아, 형. 그래.
미션이 같이 댕기는 거라고, 돼지 새끼야.
내가 보는 중 위에서.
가자, 가자.
와, 오십삼 명 오늘 애들이 너무 많이 남는 거 아니야, 다?
내가 지금 본캐 레이팅 랭커잖아. 이거 본캐.
요새 실따기도 랭커라 쳐줘?
가자.
<laughs> 근데 싸, 싸빼면 괜찮아? 한번 종적이 들어오네. 어, 아!
아, 뭐야.
뭐야, 폭탄인가 본데?
아, 나 목 아파.
야, 폭탄, 폭탄, 폭탄! 폭탄 달려다, 폭탄! 아, 나 술, 나 붕대 없어.
아, 씨.
바로 위다, 우리 바로 위. 어떻게 할래?
가자.
밀어, 밀어, 밀어.
왼쪽 계단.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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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나 붕대는 나 붕대가 없어.
기절! 미안, 형.
붕대 나 열장 좀 줘?
어, 나 빵장.
당장? BJ?
조용히 해라. 두 팀 싸운다.
우선 열 개
저기 보여?
저, 저, 세 명, 세 명, 세 명.
감사합니다.
어,
세 마리.
네 왔다.
세 명. 잠깐만, 이거 쏘지 마, 제발, 제발 쏘지 마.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봤다!
걸렸다,
제발.
봤어! 성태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봤어 이거!
가지마, 가지마.
아, 제발.
이거는, 이거 차 타고 째야 되는데, 이건 답이 없는데?
저 있다.
차 붙어.
지난 니 발 앞에.
어, 내 바로 앞에 이거 최소 둘. 수류탄 조심.
별로 붙을게.
온다, 온다. 민다, 민다. 사자, 사, 지난 민다. 나이스. 야, 붕대 하나도 없냐?
어, 하나도 없어, 형. 뒤로 빼봐. 연막 깔았어, 형. 그냥 뒤로 와봐.
저기 있다, 밑에. 개피, 개피, 개피.
아, 벡터야, 하필.
너 그 총 쓰지마 새끼야.
이거 되잖아, 형님. 권총인데. 권총이라 딱 정확히 표시되는데. 육일 스콜피온 권총.
다음 판부터는 신총 금지 내 맘.
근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저 밑에 있다.
저 뒤에서 쏜다. 어, 그,
어.
어, 뭐.
아, 지랄. <laughs> 뭐해?
와, 제자리 줄넘기 점프 오지네.
어.
네, 숨이 안 봅니다. 오늘도 사고 쳐서 개빡 돌았어요.
사고로 쳤다고?
어, 탄 존나 많아.
아니, 사고 안 쳤는데 내가 술 먹고 막 전화하고 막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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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하는 거란 말이야.
많이 챙겼어, 다들?
알면서도.
술 먹고 전화하는 거 너 싫어한다고?
그래 맞네.
어, 나 제일 제일 싫어해 그런 거.
그럼 니가 니가 술 먹고 전화하잖아 우리한테.
근데 형은 왜 술 먹고 전화해?
아니, 그러니까 맨정신으로 하는 건 괜찮은데 약간 완전 갔을 때.
너 완전 갔을 때 하잖아.
아, 씨! 또 소리 지르게 한 돼지 새끼가. 너 그냥 와 내일 우리 집. 이 새끼가 지금 장난일 때 진지할 때 구분을 못하네.
이거 안 돼.
이 싸준다 새끼가.
응, 고정해, 고정해. 이 새끼 대가리가 많이 커서 그래, 대가리가. 가분자.
어, 뭐야.
아, 씨발.
뭐야, 뭐야, 뭐야.
왜? 아니, 드링크도
뭐해?
배그
아니, 뭔, 어, 미안, 형. 아니, 이거 왜 맞,
뭐야, 누가 쏘는 거야 지금 계속?
지사야, 싸패형 쌌어.
왜?
너 배고파?
형, 레이저 달았어?
야, 보급 가깝다. 어떡할래? 빨리 말해 빨리. 보급.
가자.
여기, 여기 있다. 어.
야, 야, 능선 끼 끼고 좀.
차, 내가 차 한 대 끄고 올게, 저 레투나.
애들 오겠다.
아, 이거 애들 올걸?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숨어 숨어 숨어
저 빵빵거리네.
숨어. 온다 온다 온다.
세웠다, 세웠다.
아, 봤다 우리. 아,
있나 보네.
봤다.
이왕 본 거 그냥 빨리 먹, 먹을게.
이걸 먹는다고?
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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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상 타고 뛴다.
아, 진짜.
아니, 쏘지 말지.
아니 이거 맞는 거야?
올필이었는데.
무슨 생각할까, 저 새끼들.
아, 뭐야, 뭐야, 뒤에서 왔다, 이거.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붙었네.
아씨.
뭐야, 엠 십육 어디야? 여기 집 털려있네, 여기. 여기.
엠씨도 소음기네.
여기까지 와야 돼, 지상아.
것 같은데?
됐는데?
왔다 왔다 붙는다 붙는다. 보급 보급지 보급지 왔어.
보급 뒤?
보급지 온다 온다 붙는다 붙는다 붙어. 한 새끼 붙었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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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하나 바사, 하나 바사, 하나 바로 사망.
에! 어, 확인, 확인. 이거
야, 발 앞에!
아, 아.
잡아줘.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뒤에도 있는데?
십 방향 봐야 돼. 십 방향.
야, 이팔오, 이팔오에도 있어. 이팔오 능선.
아 뭐야, 누가 누가 이렇게 싸?
<laughs> 뒤에 능선, 뒤에 능선.
누웠다, 누웠다, 기절!
항상샵 곰팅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저 저 저거 저거 마무리 못하나?
뒤에 능선, 야, 뒤에
야, 왜 안 맞아, 씨.
대가리 키읔.
능선도 있다. 뒤에 능선 여기.
아, 왜 안.
이거, 이거 엠 십육 소음기 잡으러 가도 돼?
<laughs>
이상아? 아, 이거 성태야?
어, 가. 지금 가.
어, 가, 가. 여기
레드 존에
간다, 이거 차.
뒤에 능선도 있다. 깨발이 괜찮아. 뒤통수 포도잼 날라가지고 되는데.
어?
어디, 어디 갈 거야?
간다?
타이거갈비뼈님
에, 몸방,
가자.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몸방 할게. 여기, 여기 있었어. 여기 사운드.
어디야? 갈게 갈게.
여기.
방송하면.
아, 저, 아, 오른쪽, 오른쪽.
됐다.
아, 좆됐다.
킬! 많이 까놨어. 이거 이거 잡아야 될 것 같아.
개피야, 개피!
나 두 번째, 나 두 번째, 나 두 번째.
야야 되냐? 손?
대박이야, 나 두 번째.
떨어졌다!
자, 자,
두 대 더! 지상에 살릴게요.
나 쏘줘!
형 해줘.
쏘줘!
지상에 살릴게. 지상에 형.
아!
했는데?
쏘줘!
아 그
아, 이거, 아, 내가 괜히 총알 갈아가지고, 아.
좀, 이거 여기, 여기 차고지 못 잡았지.
항상샵 곰팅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잡았어. 얘 마무리하고 올게.
활짝.
온다 온다 형. 형, 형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와 씨야 제발 뭐라도 해.
나이스!
아, 앞에 앞에 근무교대. 빨리 태그해 태그해 태그해. 형 아래 아래 봐줘. 태그해 빨리.
왔다, 왔다, 왔다.
씨발.
개피.
와 피일인데 진짜.
나이스!
와 피일인데 씨발. 형 위에 피딱이야.
아, 근데 깨박이 존나 잘했다. 위에, 위에, 형, 위에, 위에. 자빠져 있어. 피,
위에 위에
나이스,
피 닦고 있어.
피딱이야 피딱이.
피 빤다, 피 빤다.
피딱이야 피딱이. 가서 조져. 튕겼어.
베란다, 베란다, 형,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그 바로 앞에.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조끼 먹어요.
잘, 잘했어. 깨박이 잘했어. 근데 거기서 존나 잘했어.
야, 끼가 없는데?
아래 시체 봐봐, 형, 아래 시체. 들어오고 있네.
와 차가
차고집도 있네.
차고집 있는 거 싫어.
여기 바로 옆에 있고.
바로, 바로 아래 바로 아래.
온다.
와
저거, 저, 저, 눕히자.
안 될 것 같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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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걸렸다.
들켰다. 나이스.
나이스.
더럽게 안.
들었다.
온다. 괜찮겠어.
와 이거 이거 못 나가.
이왕 이렇게 된 거 연막 다 까자, 그냥 형 였다. 어때?
못 나, 못 나가?
아, 이거 안 돼. 아, 연막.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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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다 몇 킬? 오 킬.
대리님 구간이나 하겠습니다.
처음에, 처음에 몇 킬 했지?
십일 킬.
십일 킬.
십일 킬, 오케이, 십육 킬. 괜찮아, 괜찮아.
아니.
잘했어, 잘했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야, 이거 안.